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저는 어, 진심으로 연기하는 착한 배우 최영재입니다.
머리 스타일이 인상적이었다는 말이 많은데 혹시 본인의 머리가 맞으신가요?
예, 이거 제 머리입니다. 이게 <laughs> 제가 직접 혼자 집에서 자른 머리입니다.
연기가 인상적이었는데 어떤 마음으로 준비를 하셨는지, 어떤 의도로 연출하셨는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저는 아무래도 이게 보시는 분들이 좀 이렇게 섬뜩하실 수 있는 장르잖아요. 그래서 아무래도 연출적인 그런 섬뜩한 의도와 그리고 제가 연기할 때 억지로 막 무섭게 보이려고 그런 연기를 하지 않아야 되는 그런 사이에서 그 교집합이라 해야 될까요? 그런 걸 찾는 게 좀 쉽지 않았습니다. 왜냐면 그 약간 억지로 가식적으로 무서운 모습을 보여주고 싶진 않았거든요. 그냥 진심으로 연기하는데 그 모습을 이제 관객들이 보실 때 되게 섬뜩하다고 제가 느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를 좀 많이 참고하려고 노력했습니다.
혹시 앞으로 이제 하고 싶으신 역할이 있으시다면 어떤 스타일의 역할을 좀 하고 싶으세요?
어, 저는 좀 가식적으로 보일 수도 있는데 저는 그 연기라는 직업에 대해 되게 매력적이라고 느끼는 게 보시는 분들의 기분이나 상황이나 이런 거를 제가 좀 영향을 끼치는 직업이잖아요. 그래서 저는 항상 좀 제 직업에 대해서 되게 자부심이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보시는 분들께서 좀 힘을 내실 수 있는 좀 그런 좋은 의도의 작품들을 많이 하고 싶어요.
릴레이 드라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아무래도 연기하는 사람들은 그 이게 막 뭐 시나리오를 받으면 이게 왜 이렇게 전개되는지 막 이런 것보다 내가 어떻게 해야 작품에서 좀 더 좋은 연기를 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직업이잖아요. 근데 제가 왜, 왜 이렇게 될까부터 시작해서 막 연출적으로 막 이렇게 좀 개입할 수 있다는 게 저는 되게 크게 매력적이라고 느꼈거든요. 이게 연출이라는 거를 이렇게 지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고민하실 수 있는데 저, 제가 그냥 가진 매력으로 그냥 솔직하게 잘할 수 있는 걸 이렇게 표현하면 되는 것 같아요. 이게 거-, 이렇게 지원하실 때 전혀 겁내실 이유도 없을 것 같아요. 저는 그냥 너무 매력 있는 것 같습니다.
어, 이후 릴레이 드라마 예비 참여자들에게 한마디 해주실 수 있으시다면?
어, 저는 정말 너무 영광스럽게 생각하고요. 어쨌든 제가 어, 이렇게 연출을 해본 작품이고 제가 또 그 안에서 연기를 한, 한 작품인데 어, 많은 분들께서 되게 좋게 봐주셨다는 것 같아서 정말 기분이 좋아요. 저도 이렇게 연출할 때 좀 겁을 내기도 했는데 어, 많은 배우분들께서 절대 겁내실 이유도 없을 것 같고 그냥 이렇게 편하게 지원하시면 정말 후회 안 하실 것 같습니다. 정말 메가폰 코리아 이거 릴레이 드라마 화이팅입니다.